안녕하세요. 오늘은 케이블에서 어깨 후면 삼각근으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은 덤벨을 가지고 또는 바벨을 가지고 운동을 하시는데 bent over lateral raise라는 동작 숙여서 하시거나 아니면 앉아서 이런 식으로 손등이랑 팔꿈치를 멀리 보내는 동작이 있으시잖아요. 아니면 이제 플라이에서 이제 상체 기대시고 이런 식으로 손등 들고 이제 당기는 동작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그 운동 두 가지를 하셨을 때 어깨 후면보다는 내가 이제 목의 느낌이 많이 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케이블에서 어깨 후면 face pull이라는 동작을 하시면 어, 평상시에 하셨던 운동보다는 목에 힘이 많이 빠지시고 이제 운동하시는 부위가 이, 이쪽이거든요. 이쪽에 힘을 주는 방법은 어깨를 최대한 내려보시고 손도 바닥에 최대한 가깝게 하시고 팔꿈치 힘을 빼고 내가 걸리는 부분까지만 살짝 밀어낸다라고 하시면 이쪽에 약간 볼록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쪽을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깨 운동 같은 경우는 저희는 숄더 프레스 운동 많이 하시고 사이드 운동 많이 하시고 이제 전면 그리고 업라이트까지 운동을 하시는데 매번 같은 부위만 운동을 하게 되시면 같은 부위는 강화가 될 수 있어도 저희가 많이 안 쓰는 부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오히려 퇴보되기 때문에 통증을 많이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사용하지 않는 부위들도 다양하게 운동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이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로 하셔도 되고 스트레이트 바로 하셔도 되는데 어, 처음에 운동하실 때는 로프로 운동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무게는 본인 무게에 맞춰서 운동을 하실 건데 어, face pull 동작을 하실 때 가장 포인트를 살려서 운동을 하시는 것 중에서 한 가지를 뽑자면 손등이랑 팔꿈치를 어깨를 유지가 한 상태에서 살짝 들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든 상태에서 내가 이제 눈썹으로 가지고 오시면 끝나요. 근데 이 팔꿈치를 너무 과하게 가져가서 목이나 상부 등 쪽에 힘을 주실 필요는 전혀 없으시고 이 무게감만큼 내가 살짝 뒤로 나오시면 돼요. 나오시고 엉덩이 살짝 무게를 내가 딸려가지 않을 정도로 힙을 살짝 뒤로 빼고요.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 이 케이블의 쇠 있잖아요. 이 쇠를 내가 눈썹 방향으로 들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어깨가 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쇄골을 드시고 여기서 케이블 들고 팔을 살짝 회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등과 팔꿈치가 눈썹으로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늘릴 때 부드럽게 다시 가지고 올 거예요. 여기서 동작을 하실 때 그냥 어깨 편하게 늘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팔꿈치를 들어 올린 상태를 유지하시고 그대로 쭉 가지고 오실 거예요. 팔에는 힘 최대한 빼주시고 늘릴 때 부드럽게 다시 당겨서 이제 후면에 내가 당기는 부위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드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예전에 저희가 케이블에서 등 운동할 수 있는 저희 케이블 arm pull이라고 스트레이트 바도 되고 로프도 되고 이 동작 많이 하셨잖아요. 이 동작을 많이 하셨는데 어, 회원분들을 지도할 때도 그렇고 개인 운동을 하러 나오시는 분들도 그런데 조금 바꿔주시면 좋을 동작들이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팔꿈치에 힘을 되게 세게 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스트레이트 바랑 이 로프랑 각각 장단점이 있는데 어깨가 찝히는 느낌이 있다, 이렇게 잡았는데 찝히는 느낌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깨 회전이나 이제 날개뼈가 좋지 않아서 그럴 원인도 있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로프로 잡아서 내가 손의 모양을 살짝 바꾸기만 하더라도 통증을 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대표적으로 이제 로프도 많이 하지만 이 스트레이트 바를 많이 하시거든요. 이 바를 하실 때 지금 한번 해볼게요. 팔꿈치의 구부림을 유지하고 팔의 힘을 최대한 빼실 거예요. 힙을 뒤로 빼고 저희가 상체를 무게중심을 살짝 눌러주실 건데, 여기서 어깨에 찝힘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날개, 날개뼈가 다 늘어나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손바닥을 최대한 가깝게 오지 마시고 손, 팔꿈치를 당겨서 운동하지 마시고 팔꿈치의 구부림을 유지하시고 최대한 멀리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당겼을 때 저희는 상체를 살짝 앞으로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해볼게요. 늘어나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멀리 가져오세요. 그리고 다시 늘릴 거예요. 정지, 가져오세요. 그리고 도중에 어깨 유연성이 좋지 않은데 팔을 굉장히 높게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가져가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면 저희는 어 이제 벽이나 이제 내가 잡을 곳이 있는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한다라고 하시면 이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눌러 주시는 것만으로도 내가 날개뼈의 등 허리에 스트레칭이 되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을 만들어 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로프 케이블, 케이블을 가져오셨을 때 상체 기대시고 늘어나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멀리 가져오시고 늘릴 때 날개뼈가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이 드는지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발이 편하셔야 되고 다시 가져오고 늘릴 때 부드럽게 다시 가져오고 늘릴 때 부드럽게 다시 가져오고 이렇게 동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팔꿈치를 잘 구부렸지만 힘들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팔을 펴서 끝에서 팔 바깥쪽에 삼두의 힘을 많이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팔의 힘을 최대한 빼시고 날개뼈를 스트레칭을 하는 목적으로 운동을 하시면 등의 느낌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예전에 영상을 찍었었던 건데 이 로프를 가지고 동작을 하시는 건데 여기서 로우 풀이라고 내가 이제 한 발 멀리 뒤로 나오시고 다른 해보신 분들도 계시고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상태에서 이제 로프로 이제 당기는 분들 운동하시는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여기서 운동하실 때 이 발의 중심이 되게 편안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발바닥이 이제 불안정하게 너무 엉덩이를 뒤로 빼시면 안 되겠죠. 엄지에 발가락에 앞꿈치에 체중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리고 동작을 할 때 뒤꿈치가 불안정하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앞에서 당기는 무게만큼 내가 힙을 뒤로 빼고 무릎 살짝 구부리세요. 그리고 상체를 살짝만 숙여보세요. 그리고 어깨를 늘려보세요. 날개뼈가 늘어나는 느낌이 든다 라고 했을 때 저희가 일 순위로 움직이셔야 되는 게 이 어깨를 골반 쪽으로 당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팔이 보조적으로 움직, 얘를 세게 쥘 필요도 없습니다.
손을 고리라고 생각을 하시고 늘어났다 그러면 움직여 보세요. 어, 날개뼈의 느낌이 오는 것 같다 그러면 내가 배꼽 쪽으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다시 늘렸으면 다시 늘어나는 느낌이 들면 다시 똑같이 가지고 오실 겁니다. 늘리고 가지고 오고, 다시 늘리고 가지고 오고, 늘리고 가지고 오고. 처음에 동작들을 새로운 동작 유튜브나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한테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한 번 하실 때 너무 집중해서 하려고 하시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조금 더 불편한 동작을 조금 덜 불편하게 자연스럽게 동작을 연결해서 동작을 연습을 하시면 근육의 느낌이 더 오히려 훨씬 더 잘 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케이블에서 운동하는 방법 이제 새로운 거 하나 알려드렸고, 두 가지 수정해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들을 알려드렸는데 다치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